삼차 함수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자, 이거와 실수 k에 대하여 직선 y는 gx는 f'k의 x 빼기 k 플러스 fk. 자, 이거는요, 요 k, 에프케이에서의 접선입니다. 요 그래프에. 자, 이거 위점 t, 지티에서 곡선 y는 에프엑스의 그은 접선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할 때 다음 조건이 성립한다. 가조건 함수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극대값 칠을 갖는다. 그래프를 그려보면요. 삼차 함수고요. 최고차항 계수 일입니다. 영 콤마 칠, 여기에 극대값. 자, 이 점이 극대가 돼요. 자, 그러면 삼차 함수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, 자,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. 함수 에이치티는 오직 t는 일에서만 불연속이다 그랬습니다. 자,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. 요 k 값이, 자, k 값이 어딘지는 모릅니다. 자, 요 값이 k라고 해보면, 자, 여기서의 접선, 이렇게 접선이 여기에 y는 gx 이렇게 되고요. 자, gx 위점, 자, t, f gt에서, 자, 요거 위점 어떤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점에서 그은 접선의 개수를 자, 에이치티라고 했는데, 자, 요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일에서만 불연속이다 라고 했습니다. 만약에 그림처럼 이렇게 그려지면요. 자, 이 교점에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교점. 자, 교점에서 보면은 접선을 그어보면 여기서 일단 요 직선 하나 나오겠죠. 요 직선 하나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점에서의 접선이 있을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요 같은 모양에서는 접선이 두 개가 나오겠네요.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, 자, 요 점보다요, 약간만 더, 조금만 더 옆에 있다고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자, 요거는 기존처럼 똑같이 접선이 되는데, 자, 여기, 자, 여기 볼게요. 아까는 요 접점이면 하나가 생겼지만 약간 더 크면 요 부분이요. 이렇게 굴곡이 요, 요렇게 위로 볼록인 거고, 여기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집니다. 여기. 그래서 요 점이면 한 개겠지만 약간 옆으로, 조금만 옆으로 가면 접선이 이렇게 두 개가 그려져서 총 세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요 점에서도 불연속이 돼요. 자, 이렇게 불연속. 그리고 요 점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접점도 마찬가지. 여기가 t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접선이 지금처럼 하나, 만약에 여기도 그려질 수 있다면 이렇게 두 개 되겠지만 여기서 약간만 더 옆으로 가면 기존에 있던 거 두 개에다가 약간만 옆으로 가면 이쪽에도 하나가 또 생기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도 불연속이 됩니다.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이 접선이 이 삼 차 곡선과 만나는 점들에서 다 불연속이 되는데, 지금 문제가 t는 일에서만 불연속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만나는 점이 t는 일, 그러니까 x좌표가 일인 거 하나만 존재를 해야 됩니다. 그럼 삼 차 함수, 극값을 갖는 이 삼 차 함수에서요. 지금처럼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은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나죠. 근데 이게 근이 한 개 생긴다는 거는 이 삼중근이 생기는 거. 삼 차 함수 같은 경우는 여기 가운데, 그리고 요 점이 이제 삼 차 함수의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요 점을 기준으로 대칭적인 겁니다. 자, 여기서의 접선인 경우 이렇게 접선이 돼야지만이 예, 만나는 점이 한 개만 생깁니다. 이렇게. 결과적으로 k 값이요. k 값이 일이 되고 그 일이 이 삼 차 함수의 변곡점 이렇게 돼야 된다. 여기서 접선을 그어보면 이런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고 한번 지우고, 자, 여기서의 접선은 하나를 그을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조금 더 가면 옆으로 가면은 요거 하나하고 이렇게 해서 두 개 되겠죠. 나머지 점에서는 접선을 그어보면 기존에 있던 거 하나 요거 하고 새로운 거 하나 해서 항상 두 개씩 그을 수 있습니다. 두 개, 두 개, 두 개다가 변곡점에서 하나 되고 나머지도 어차피 대칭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도 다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요 일에서 x좌표가 일인 점에서 여기서 변곡점을 가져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요 함수식을 구해보면요. 영 콤마 칠을 지나니까요. 요 c값은 칠 이렇게 구해지고요. 영에서의 기울기가 영이 돼야 됩니다. 미분을 해보면 f'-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인데요. 자, 영을 대입했을 때 기울기가 영이 돼야 되니까 영 대입하면 영, b값도 영이 됩니다. b값도 영 이렇게 사라져요. 사라지고 그 다음에 요 영이 되는 값이 여기와 여기인데, 자, 요 점의 가운데가 일이 돼야 돼요. 즉 영이 되는 값이 영하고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영하고 이를 해를 가져야 되니까 이를 대입해도 영이 돼야 돼요. 이 대입해보면 십이 플러스 사 에이 이 값이 영, a 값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. 값은 마이너스 삼, 여기 값이 마이너스 삼. 그러면 식을 다 구했죠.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이렇게 됩니다. 에프 삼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삼을 대입해보면 자, 이십칠 빼기 이십칠이니까 사라지고 칠 이렇게 돼서 답은 칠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